프뉴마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승리교구 김우수 목사입니다. 고난주간을 맞아 예수님과 함께 걷는 Jesus Road 화요일 여정에 함께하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화요일은 변론의 날인데요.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시고 종교 지도자들과 논쟁을 하시는 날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마태복음 22장 34에서 40절 말씀을 함께 묵상해보고자 하는데요. 예수님과 함께 걸으실 준비 되셨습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사랑하면 일어나는 변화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하늘의 별도 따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알아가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 원하는 대로 내 삶을 맞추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바로 사랑의 관계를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율법 전문가들은 무거운 율법의 짐을 사람들에게 안겨주었습니다. 율법에 나름 열정이 있었을지는 몰라도 그 안에 무엇인가 빠져 있었습니다. 바로 율법이 가리키시는 분, 하나님을 향한 사랑 말이죠. 오늘 본문을 보니까 율법 전문가 한 사람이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이 600개가 넘는, 정확히는 613가지의 계명 중에서 가장 큰 계명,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이냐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와 똑같이 중요한 한 가지를 더 말씀하시는데요. 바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 두 계명에서 모든 율법과 예언서의 말씀들이 나온 것이라고 해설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이자 율법을 완성하는 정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빠져버리면 무거운 종교적 규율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판단과 정죄만 난무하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 조문에는 전문가일지 몰라도 하나님을 진정으로 안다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동사라고도 하고요, 신비의 언어라고도 말합니다. 하나님은 먼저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죄 없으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위대한 사랑의 행동이자 사랑의 언어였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고난주간을 맞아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사랑으로 반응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우리 이웃들에게는 이 사랑을 어떻게 흘려보낼 수 있을까요? 사랑한다면 우리가 맞이하는 일상의 모든 순간이 그 사랑을 전하고 표현할 수 있는 사랑의 스테이지가 됩니다. 제 경우는 이번 고난주간에 기도의 시간과 장소를 구별해서 하나님과 독대하고 우리 믿음의 식구들을 위해서 특별히 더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연락이 뜸했던 친구들에게 사랑과 축복의 메시지를 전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집안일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교회 일에도 적극적으로 섬기는 모습으로 나아가자, 이렇게 결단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본문을 묵상하시면서 내가 받은 그 사랑을 하나님과 이웃에게 어떻게 표현하고 흘려보낼 수 있을지 묵상해 보시면 더 뜻깊은 고난주간이 되리라 믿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Jesus Road 기대해 주시고요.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평 여러분, God bless you.